육 점 삼의 Conjugacy constraint 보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Fourier transform을 생각을 할 때, 그러니까 어떤 x의 뭐 f는 네, 이렇게 이제 쓰죠. 마이너스 제이 투 파이 에프티의 뭐 dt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Fourier transform을 배울 때 보면은 이것이 어, 만약에 real이 되려면, 이것이 real signal이 되려면 어, 이것이 만족해야 되는 조건이 있죠. 그것이 바로 어, Hermitian symmetry, 이걸 만족해야 되는데, 그래서 amplitude는 우함수가 되고 phase는 뭐 기함수가 되고, 그래서 그거를 한꺼번에 쓰면 어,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뭐 conjugate에 뭐 마이너스 f는 같다. 뭐 이렇게 조건이 나오죠. 그래서 time domain에서 real이려면 어, frequency domain에서 Hermitian symmetry다. 이런 거 이제 다 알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은 finite field에서의 그 Fourier transform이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냐면 어떤 V라는 벡터가 있고 어, 이것의 Fourier transform 다시 또 어, V라는 벡터가 있을 때 어, 요것이 그러니까 지금 지에프큐의 Q의 n tuple일 때 일반적으로 이제 요거는 그 GF 어, Q to the M의 n tuple이 되죠. 근데 그렇게 어, 되지 않고 음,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사실은 이 Fourier transform pair는 마치 우리가 음, 어, 우리가 배운 보통 뭐 신호 및 시스템 시간에 배운 Fourier transform을 생각을 해보면 일반적으로는 뭐 이것도 컴플렉스고 예, 이것도 컴플렉스죠. 근데 여기서 real이려면 여기는 Hermitian symmetry가 있, 있었죠. 그러니까 아무런 그 일반적인 complex signal이면 안 되고 예, 그런 것처럼 지금 일반적으로는 아, 이거 제가 좀 잘못 썼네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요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즉 그 요것의 어떤 component가 n개의 component, 지금 길이가 n인 벡터인데 그것의 각각의 component가 그 Q to the m이라는 extension field에서 이제 오게 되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상황을 원하는 게 아니고 요것이 각각의 symbol이 지에프큐 에서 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음, 그럴 때 어떠한 조건이 있어야 되는가? 당연히 어, 이러한 조건이 생기려면 여기에 어떤 특정한, 그렇죠? 예, 이, 이 벡터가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어디 나오냐면 예, theorem 육 점 삼 점 일에 나오는데 예, 뭐가 돼야 되냐면 음, V에 J의 Q승이 음, V의 어, 큐제이, 물론 J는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고요. 자, 이때 이것이 종, 성립하게 되면은 우리가 예, 이게 성립한다라는 거죠. 즉 V라는 벡터의 time domain 벡터의 각각의 symbol들이 extension field에서 오는 게 아니라 지에프큐 상에서 오게 됩니다. 어, 이것의 의미는 이제 어, 그 modulo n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큐제이의 mod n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왜냐면은 지금 mod n을 하지 않으면은 요것은 지금 n보다 커질 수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렇게 notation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query 음, conjugacy class 또는 어, cyclo, cyclotomic coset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J라는 어, 원소가 있을 때 그것의 어, query conjugacy class는 어떻게 되냐면 Q를 계속 곱해주면 돼요. 네. 그래서 제이큐, 제이큐 square 쭉 해가지고 J가 나올 때까지. 그래서 J, Q의 엠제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서 J J가 이제 나와 버리면 이렇게 나와 버리면 이제 계속 반복되니까 똑같은 게 네, 그 mod n에서 지금 n은 요 n은 지금 q의 m승 마이너스 일인 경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n하고 q는 네, 서로 소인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conjugacy class라고 하는데 예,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일단은 뭐 conjugacy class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음, q가 이이고 n이 칠인 예, 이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어, 우리가 이걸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이의 삼승 마이너스 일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게 지에프 투 to the three 하고 지에프 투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지금 요거는 여덟 개의 원소가 있는 finite field니까 여기 이렇게 하나 영이 들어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여기 뭐 알파, 알파 square, 알파 cube, 알파 to the four, 알파 five, 알파 to the six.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 칠인데 사실 요건 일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네, 그러니까 요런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알파가 지금 여기서 primitive element in 요, 그러니까 요거 안에 들어있는 primitive element고요. 그러니까 요게 여기가 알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finite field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러한 구조를 갖게 되는데 여기서 이 총 여덟 개의 원소가 있는데 이거를 지금 conjugacy class로 어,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눠 보면 음, 비제로는 몇 개로 나눠 보면 이제 비제로는 비제로는 뭐 지금 제로밖에 없죠. 왜냐하면 여기다가 Q 즉 이를 곱해도 modulo 칠 해서 어, 계속 영이니까 이건 뭐 그렇고, 비원은 어떻게 됩니까? Q가 이니까요. 이를 곱하면, 그러니까 일로 시작했을 때 이를 곱하면 또 그러니까 또 이를 곱하면은 사가 되죠. 근데 여기서 사에다 이를 곱하면 팔이 되는데 팔은 사실은 mod 칠에서 일이에요. 그러니까 비원은 이걸로 끝나고요. 그러니까 일의 그 binary conjugacy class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라는 원소의 conjugacy class는 이렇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사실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비투랑도 똑같은 거고 예, 비포랑도 똑같은 거죠. 어, 그 다음에 음, 이제 비투는 다 한 거니까 비쓰리를 봐야 되겠죠? 비쓰리를 보면 삼, 육, 근데 십이가 되죠. 육에다 이를 곱하면 십이를 하는데 mod 칠 하니까 오가 되고요. 오에다가 이를 곱하면 십인데 십에 또 mod 칠 하면 삼이죠. 네, 그러니까 음, 십 mod 칠 하면 삼이죠. 근데 삼은 이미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그래서 자, 이렇게 되고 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어, 이 총 일곱 개의 원소가 있죠. 그러니까 non-zero element들을 우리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예, conjugacy class로 음, 구분해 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육 점 사의 Spectral Description of Cyclic Code 보겠습니다. 지금 뭐 우리가 배웠던 걸 잠깐 리뷰를 하면 codeword가 이렇게 있고요. 그를 C라는 벡터로 나타내고 이걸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쭉 있고 여기가 지금 C의 엔 마이너스 일, 뭐 여기를 C의 제로라고 하면 이런 것들은 다 지금 이제 지에프큐 상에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codeword polynomial을 예, polynomial을 이제 C of x라고 치면 이 C of x의 degree는 당연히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거고, 그다음에 우리가 배운 non-systematic encoding, 그러니까 cyclic code죠. 예, 그러니까 cyclic code의 non-systematic encoding 방법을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인코딩을 했었죠. G of x가 이게 generator polynomial이었고 물론 degree of g of x는 n-k가 되고 어, degree of a of x는 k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그죠? 이거 데이터 polynomial이죠. 그런데 어, 이 수식에서 이 수식에서 그 계수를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음, C 벡터는 이게 A 벡터에다가 여기 예, G 벡터의 convolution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거는 뭐 계수 하나하나를 비교를 해보면은 금방 나오겠죠. 여기서부터 Fourier transform을 해보면 이쪽이 한쪽이 convolution이었으니까 여기가 씨제이는 AJ 곱하기 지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C 요거를 우리가 codeword spectrum이라고 할 수 있겠죠. C의 엔 마이너스 일 요거를 어, 아, 물론 제가 이제 LSB, LS 그 엠에스비 좀 거꾸로 쓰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어떻게 쓰던 간에 codeword spectrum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지금 데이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데이터에 따라서 계속 바뀌죠. 결국은 어떤 코드라고 얘기를 하려면 그 Reed Solomon code든 뭐 BCH code든 간에 그러면 그것의 성질은 이제 얘가 어떤 성질을 갖느냐에 따른 건데 그러면 그거를 정해줄 수 있는 거는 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어느 위치에 어느 위치에 예, 지제이가 영인가, 예, 결국 그것이 뭘 결정하냐면 어떠한 코드인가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일이든 이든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 데이터를 만나면은 값이 바뀌게 되니까. 그런데 이게 영인 것은 큰 의미가 있는 거죠. 이게 영이 돼버리면 어, 이 A 데이터에 상관없이 이 코드 이 값이 그냥 영이 돼버리죠. 그렇죠? 예, 그 스펙트럼 값이. 그래서 어느 위치에 그 generator polynomial의 Fourier transform 그것이 영이 되는가? 그것이 매우 중요한 그 코드의 특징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C 벡터가 있고 예, 요것의 Fourier transform으로 이제 우리가 C. 근데 이게 어, 이, 이 스펙트럼이 이 어느 위치에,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 이게 영이냐, 이게 중요하다고 했었죠. 예, 그게 그 코드를 결정을 하긴 합니다만 또 중요한 건 뭡니까? 예, 요게 요것의 component가 지에프큐에서 와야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것들은 다 지금 어디서 옵니까? 요거는 GF 예, Q to the M에서 오죠. 예. 그러면 반드시 이, 이 codeword, 그러니까 time domain에서의 그 code symbol은 지에프큐에서 와야 돼요. 근데 그게 만족되려면은 우리가 이전 어, 좀 전에 배웠던 그 conjugacy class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네, conjugacy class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conjugacy class에 뭐 아, 아까 뭐 일, 이, 사 이런 게 있었죠. 네. 아까 뭐 그렇죠? 네, Q가 이이고 N이 칠인 경우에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씨원이 예를 들어서 영으로 우리가 해줬다. 그러면 씨투도 영이고 반드시 씨포도 영이어야 돼요. 그게 만족이 되어야만 반, 어, 여기에 있는 여기 C 여기 예, 그뭐 지금 씨제로 뭐 씨원 뭐 쭉쭉 해서 여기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음, 씨식스까지 있겠죠. 그러니까 요것들이 전부 다 어디에 속하냐면 예, 지에프투에 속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지에프투에 속하기를 바라면 time domain에서 지에프투에, 즉 binary code, binary 사실 이게 BCH 코드인데 이것이 되기를 바란다면 반드시 이 conjugacy class에 있는 것들이 동시에 영이 돼야 돼요. 뭐 하나만 영이다. 이건 영이 아니다. 이게 영이 아니다. 그러면은 어, 이러한 코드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conjugacy class는 모두 같은 성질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영이 될 때 한꺼번에 영이 되는 것이 어, 또 하나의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죠. Theorem 육 점 사 점 일의 BCH bound를 보면은 n이 이제 q의 m승 마이너스 일을 나누고 그리고 어, 그 codeword의 스펙트럼이 예를 들어서 연속적으로 디 마이너스 한 개가 이렇게 영으로 쭉 될 때 그러면은 사실은 요게 요게 이제 예, 투티로 이렇게 잡아주죠. 어, 그때 time domain 예, 벡터 중에 어, weight이 weight가 디 마이너스 한 개보다 어, 작거나 같은 그러한 벡터는 all zero 벡터밖에 없다라는 게 증명이 됩니다. 어, 이거는 뭐 간단한데요, 증명이. 어, 먼저 뭐 이것만 이용을 하면 금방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linear complexity하고 weight하고 똑같다. 즉 뭐냐면은 그러니까 어떤 V라는 것의 weight하고 weight하고 그 다음에 어떤 V라는 벡터의 Fourier transform 이것에 이것이 뭐가 같았었죠? 예, linear 예, complexity 예, 이것이 같다 라는 거에서부터 이제 쉽게 증명이 가능하죠. 어, 왜냐하면은 우리가 자, 여기 이제 그 어떤 linear recursion 식을 써보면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을 텐데요. 아, 자, 그래서 음, 여기서 weight가 이 V라는 것의 weight가 예를 들어서 지금 디 마이너스 일 이하라고 보는 거죠. 디 마이너스 일 이하면 어, 그것의 linear complexity가 이게 같은데 근데 이게 디 마이너스 일 이하니까 linear complexity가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예, 디 마이너스 일 이하가 될 것이고 디 마이너스 일 이하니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우리가 만약 지금 가정하는 게 디 마이너스 한 개에서 consecutive 제로가 나온다라고 예, 가정을 하면은 이게 연속적으로 영이라는 얘기거든요. 디 마이너스 한 개. 따라서 이것도 계속 영이죠. 그렇죠?
따라서 결국은 브이제이가 모든 j에 대해서 영이 되니까 당연히 예, V가 제로 벡터밖에 없다라고 해가지고 예, 증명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알면 예, V의 weight하고 어, V의 linear complexity하고 같다라는 것만 이용을 하면은 어, 지금 이게 d 아, 다시 얘기하지만 이게 지금 weight가 그렇죠? 디 마이너스 일 이하라고 지금 가정을 한 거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수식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디 마이너스 한 개가 다 영이다라고 또 가정을 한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게 C 벡터라고 썼으면 이제 뭐 V 벡터라고 쓰면 뭐, 뭐 상관없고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바로 그 codeword 벡터가 음, all zero 벡터 빼고는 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니까 BCH 코드를 이용을 하면은 그 frequency domain에서 연속적으로 D개의 어, D개의 그 영이 예, 디 마이너스 한 개의 영을 갖도록 디자인하게 되면 우리가 TR correction 코드를 디자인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double error correcting BCH 코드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 어, binary 코드고요, 지금. 그래서 어, Q는 이인 경우에 그러면은 double error correction이 되려면 적어도 어떻게 돼야 됩니까? 아, D가 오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야만, 왜냐하면 T는 어, 디 마이너스 일에 이로 나눴을 때 이렇게 되니까 이게 지금 error correction capability가 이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D는 오 이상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이 spectral zero가 여기서만 생겨가지고는 충분하지 않은데 우리가 binary code라고 했으니까 이 spectral zero가 어디, 그러니까 여기서만 있는 게 아니고 네, 여기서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씨원, 뭐 씨투, 씨쓰리도 영이 되지만 이것도 영이 되지만 사실은 이 일의 conjugacy class가 있죠. 그러면은 이를 계속 곱 Q가 이니까 일, 이, 사 뭐 이렇게 쭉 나가겠죠. 그래서 어쨌든 씨포도 영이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야만 이제 binary code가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네 개가 연속적으로 지금 음, 영이 된다 되게 만약 디자인을 한다면 그러면은 이제 디 마이너스 일이 사가 보장이 된 거고요. 적어도 d는 예, 오 이상이 되니까 이때는 two error correction 코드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디자인은 어디서 하냐면 frequency domain에서 하고 그리고 그것의 성질이 time domain에서 minimum distance의 성질을 우리가 파악해낼 수 있습니다.